그러니까 그런 모습들, 그런 형태들, 그런 그 상황들이 지나고 나서 이제 이런 것들을 정리해 보면요, 정말 세상에 답이 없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떤 게 옳고 어떤 게 그르다. 근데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하면은 또 길신이 많은 사람은 에이 그래도 이게 맞지. 또 흉신인 사람들은 이게 맞지 그래. 네. 그렇게 어울려 사는 겁니다. 그렇게. 문제는 뭐겠어요? 문제는 세상에 뿌려진 이거지요, 이거. 예. 저것이 어느 시기까지는, 어느 때, 어느 정도까지는 저것이 치유가 안 되면요, 안 되고 그 한 사람의 어떤 생이 마감이 되면요, 참 곤란하겠죠. 어차피 세상이라는 것은 물론 부모 때문에 내가 태어났다고 하더라도 결국은 나 없으면 세상이 없는 것이고, 내가 태어나서 자라고 사회생활을 하고 나름대로 자리를 굳히고 그 다음에 마무리를 짓고 세상을 가는데, 세상을 살다 가는데, 저 상처라는 것이 외부에 줬던 내 가족들한테 줬던, 내가 세상에 남기고 가야 되는 그러한 문제가 되겠죠. 문제가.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명리라는 게 상당히 또 이 뭐라 그럴까, 알면은, 알고 적용을 한다면은 그나마 저런 상처 부위의 치료가 될 수 있는, 그래도 작게 줄일 수 있든지 아니면은 저런 상처를 또 바꾸어 놓고 갈 수 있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은 운이라는 겁니다. 반드시 옵니다. 반드시.
회복을 시킬 수 있는 운이 옵니다. 어떤 사람은 식상이 발달돼 있어요. 식상이 발달돼 있어서 굉장히 활동성이 강하고 계속 또 이제 그냥 식상생재가 된 사람들, 특히나 이제 식상의 편재로 생하는 사람들은 굉장히 활동 범위가 넓죠. 그죠? 식상생재로 정재가 된다면은 이제 좀 안정성을 추구하고 작은 범위에서 움직이지만은 편재로 소통이 되는 사람들은 굉장히 넓습니다. 거기다 재생관이 된다면은 뭘 해요? 만약에 근이 없고 재생관이 된다면은 자기 사업체를 운영하는 것보다는요, 어디 조직에 들어가서 내가 없으면 회사 망하는 줄 알아요. 예. 그렇게 살다 보니까 완전히 워크홀릭이 돼버리죠. 워크홀릭. 예, 일 중독이 돼버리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정은 엉망진창. 뭐라 그래요? 우리 아빠는 돈 버는 기계야 정도밖에 안 되는 거죠. 예. 그러다 보니까 뭐 애들하고 소통이 됩니까? 예. 그런 참 웃지 못할 일이 있습니다. 저도 그 과거에 그런 적이 있었는데 어쩔 수 없이 제가 지방에 가서 한 3년을 제가 이제 일을 했었어야 돼요. 근데 그때가 우리 막내가 겨우 이제 그 돌이 지나고 얼마 안 됐을 때입니다. 그러니까 겨우 이제 기다가 이제 겨우 이제 일어서서 걸음마 할 때쯤 됐는데, 그 뭐 한 몇 개월에 한 번씩 이렇게 집에 들렀다가 또 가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느 날 애가 말문이 터졌는데 2년 지났은가 3년째 다 돼갈 땐가 그때 꽤 컸잖아요. 이제 2살, 3살, 4살 요때쯤 됐는데 자고 있다가 내가 자는 애를 이렇게 집에 와서 보고 있다가 자는 게 하도 귀엽고 그래서 요렇게 안았어요. 근데 이놈이 눈을 딱 뜨더니만은 이렇게 보더니만은 아저씨 그러더라. <laughs> 야, 그 순간 마음이 어땠을까? 어땠을까요? 예. 그래서 제가 이빨을 깨물고 몇 개월 안에 내가 정리를 하고 다시 와야 되겠다. 예, 그랬던 적이 있습니다. 그렇듯이 그런 어떤 상태가 만약에 20년, 30년 됐다고 한번 보세요.
그러면은 상처가요, 한 사람한, 그 가족한테만 가는 게 아니에요. 사실은 돌아보면은 자신한테도 상처가 되는 거예요. 그러다가 언젠가 이제 은퇴를 할 때가 오지요. 그죠? 은퇴할 때가 옵니다. 그러면은 은퇴해서 어떤 시기까지는, 그 은퇴라는 것도 뭐예요? 은퇴라는 것도 이제 오면은 관이 이제 뭐 절지에 들어간다든가, 그죠? 예, 그렇게 되겠죠. 그런 시기가 왔을 때, 그 운이라는 것이 왔을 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오랫동안 익숙해져 왔던 그 생활 속에서 벗어났다고 당장 뭐 애들을 살뜰하게 챙기고 못합니다. 그렇게. 못해요. 예. 근데 막상 또 그때 돼서 뭐 애들 챙기려고 뭐 하면은요, 오히려 오랫동안 그 방치된 상태에서 있었던 그 식구들은요, 오히려 그걸 부담스러워해요. 예, 부담스러워해요. 그럴 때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떻게 해야만이 이놈의 상처를 치유할 수 있을까? 그죠? 근데 그거는 뭐냐면 그 운 속에 답이 있는 거예요, 사실은요. 운 속에. 그 시점이 언제냐. 앞에서도 몇 번 올리고 몇 번 언급을 했지만은 바로 변화의 시기입니다. 당장은 서두르지 않더라도 그 변화의 시기에 맞춰서 내가 또 미래를 위해서 할 일을 찾아서요. 찾아서 꾸준하게 이제 지내면서 꾸준하게 뭔가를 행하고 있으면서 과거를 돌아보는 거죠. 아, 내가 그랬구나. 그래서 천천히 천천히 뭔가를 다가가면은 그 나머지 시간 속에 저 상처가 또 아물기도 하죠. 아물기도 합니다. 인지상정이에요. 인지상정. 그러다 보면 또 뭐냐면은 우리 아빠라는 존재가 그래도 가정을 위해서 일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편하게 자랐지만은 모든 걸 희생했구나라는 그런 것도 그런 쪽에서 나오지. 그렇지 않고 뭐 직접적으로 너희들은 내 마음도 모르고 뭐 내가 지난 삶이 어땠는데 떠들잖아요. 아무런 의미 없습니다. 반대로 돌아옵니다.
예. 그건 또 상처가 상처를 낳게 되고, 반대로 또 흉신들이 이제 매번 집안에는 신경 안 쓰고 밖으로만 돌다가, 그죠? 어느 시점이 돼서 이제 더 이상은 자신도 그렇게 할 여력이 없어서 없는 가운데에 또 이제 길신운이 딱 온단 말이에요. 길신운이 오게 되면은 막 혼동이 생깁니다. 이건 나가야 되는데 밖으로 뛰쳐나가고 밖으로 봐야 되는데 이제 자꾸 안을 보게 되는 거예요. 네. 그러다 보니까 뭐가 생기냐면요, 자꾸 이제 뭔가를 챙기려고 그래요. 그 챙겨주려고 그러니까 그걸 불편해 하지요, 또. 네. 그런데 또 이제 섭섭하지요. 예, 섭섭하기도 하고, 그러면서 또 한편으로는 또 내가 살아온 짓이 있으니까, 아웃사이드로 살았으니까 자기 자신한테 자꾸 또 이제 그 상처가 오는 겁니다. 그 상처가. 예. 그런 시기들이 다들 언제 그게 엮여지냐면은 이제 열심히 사회생활을 하고 뭔가를 구축해서 이제 막 이제 살아가는 그 세상을 좀 알게 되고 하는 중년 이후죠. 예, 중년에서 말년 넘어가기 바로 그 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더욱더 사실은 이제 그러한 어떤 환경이라든가 여건을 더 인식하게 되는 거예요. 거기다 뭔가를 새로이 또 하려니까 이제 겁은 나고, 예, 내 일이 아닌 것 같고, 그런 겁니다. 그런 시기들하고 맞물려 간다는 거예요. 근데 어쨌든 이런 상처들은 언젠가는 치유가 되지 않으면, 치유라기보다는 이제 어느 정도는 치유가 되기 위한 어떤 과정들을 겪지 않으면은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말년은 좋겠습니까? 라는 것이 말년에 그래도 밥은 안 굶고 살겠습니까? 이 뜻 아니에요. 예. 그 뜻 아닙니다. 그 뜻이 아니고 이런 상처들로 인해서요, 혼자 있게 되는 것들이에요. 그런 겁니다.
물론 이제 이게 어느 때가 되면은요, 특히 비경급제 많은 사람들 어때요? 가족들한테 뜯기고 나중에 자식들한테까지 다 뜯기고 나서 그야말로 진짜 정부에서 주는 새 모이같이 주는 그 돈 받아 먹고 사는 사람들 있죠. 그런 사람들도 있긴 하지만 어쨌든 대다수는 이렇더라. 예, 그래서 상처를 치유하겠다. 어느 시기가 돼서 가장 좋은 방법은 뭐냐? 변해라. 바뀌어라. 내 자신의 모든 내면적인 다 바꾼다. 그런 게 아니고요. 새로운 삶을 살기 위해서요. 삶의 형태를 바꿔야 돼요. 예. 근데 그 시기에 딱 도래해서 뭔가를 새로이 해야 되겠나. 이제 부동산 자격증을 딸까? 뭘 할까? 뭘 할까? 늦어요. 예. 은퇴 전에 이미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준비를. 최소한은 5년에서 3년 안에 은퇴 전에 준비가 되어 와야 돼요. 예. 그래서 가장의 입장에서 자리가 흔들림 없이 이제 뭔가를 꾸준하게 사회생활을 해 나가면서, 그러면 어떻게 돼요? 예전에 내가 조직생활 했던 사람들은 이제 자기 위주의 삶이 되니까 돌아볼 시간도 많고 천천히 이제 예전에 내가 못했던 것들을 하나씩 할 수 있게 되겠죠. 가정적으로. 그 다음에 외부로만 떠돌아다닌 사람들은 똑같이 또 내부적으로 이제 하나씩 하나씩 뭔가를 할 수 있는 여건이 될 겁니다. 근데 그 여건이 안 되잖아요. 안 되면 저놈의 상처는 전부 다 가지고 가야 됩니다. 그래서 속된 말로 인생 말년에 참 세상 살아보니까 허무하더라. 그런 문제들은 대부분 저러한 속에서 나오더라. 꼭 참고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참고를. 우리가 사람 대 사람 관계에서도 그래요. 대인 관계에서도 그래요.
특히나 이제 남녀 간의 관계 같은 경우에도 보는 시각이 다른 걸요. 다른 거. 그러다 보니까 상처는 꼭 이런 데서 나오죠. 이런 데서. 이런 데서. 길신들은 어때요? 나만 위해 주길 바라잖아요. 그죠? 흉신들은 어때요? 그래도 밖에 저 사람은 남을 위할 줄 알아, 이런 걸 보고 또 반하잖아요. 예. 근데 흉신이 많은 애들한테요, 막 내 거 챙긴다 이러면 아이고 쫌생이 이래요. 예. 그렇다고 해서 걔 그 상대들이 그 잘못됐나? 천만의 <laughs> 말씀입니다. 천만의 말씀입니다. 그러면 본인은 잘 됐냐? 본인은 옳으냐? 천만의 말씀이에요. 그 옳고 그러면 전부 자기 기준이죠. 예. 자기 기준에서 외부가 옳고 그런 거지. 예? 외부를 외부에 놓고 그렇게 보기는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저번에 이제 혼잡된 사주가 나쁜 게 아니라는 뜻이 뭐냐. 바로 이 시각을요, 외부와 내부로 향하는 이런 것들이 차라리 고르게 있는 게 낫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살면서 조금씩 손해 볼 수도 있는 거고, 덕 볼 수도 있고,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런 거잖아요. 그게 지금 당장은 모를 수도 있고 그렇겠지만은, 첫 번째, 길신 많다고 부러워할 거 하나도 없다. 흉신 많다고 힘들다고 생각할 거 하나도 없다. 나중에 보면 상처는 똑같이 나 있더라. 다만 그러한 상처들을 어떻게 현명하게 치유해 나갈 것인가. 그 해결책도 오는 운도 있지만은 내가 가지고 있더라. 내가 어떻게 그 여건을 만드느냐. 그리고 또 그러한 여건을 만들려면은 모든 것을 이제 여태까지 해오던 그 일들에서 퇴직하거나 뭔가를 하기 전에 이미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된다. 준비되지 않는 자 이루지 못한다는 말을 아무 때나 갖다 붙이는 게 아닙니다. 그렇게 해서 준비가 되는 그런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